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은 행복 얼라이언스와 함께 결식우려 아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댓글 한 개마다 결식우려 아동들에게 도시락이 전달됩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댓글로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라, 반갑습니다. 그래픽카드 오버클럭 가이드 영상의 길이가 길어져서 이렇게 또 별도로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번 영상은 그래픽카드 언더볼팅 가이드 영상입니다. 자, PC 하드웨어 지식이 있는 분들이야 뭐 쉽게 생각하시겠지만 아무래도 뭐 초보분들은 왠지 모르게 좀 어렵다라고 느끼실 겁니다. 자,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영상을 통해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라는 부분 배워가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먼저 지난 오버클럭 가이드 영상을 통해서 뭐 다양한 피드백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뭐, 네, 뭐 제가 봤을 땐 좀 마음이 아프긴 하지만 뭐 위험한 오버클럭을 장려한다라든지 뭐 하다 하다 못해 이젠 그래픽카드를 또 오버클럭하라고 하냐 뭐 이런 식의 댓글도 확인을 했는데요. 음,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오버클럭이라든지 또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언더볼팅은 분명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버클럭 가이드 영상에서도 제가 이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방법을 알고 시도하는 건 뭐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각자의 몫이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따라서 이런 방법도 있고 또 이 방법들이 어떤 효과가 있고 또 사용하는 사람들은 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조금은 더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언더볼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부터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씨피유에도 언더볼팅이 있습니다. 이제 마찬가지로 오늘 살펴볼 그래픽카드 지피유에도 언더볼팅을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개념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쉽게 설명드리면 어떤 그래픽카드가 있어요. 근데 이 그래픽카드가 백의 능력을 보여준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런데 이 백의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또 백의 에너지를 또 소모한다고 볼게요. 자, 요걸 대략 능력은 구십 정도로만 이제 보여줄 수 있게 하고 대신에 에너지 소모를 팔십으로 낮추는 거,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에너지 소모는 이십이 줄었는데 능력은 십밖에 줄어들지 않은 거죠. 자, 어쨌든 소모하는 에너지를 낮추면서 원래 능력에서 크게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게 언더볼팅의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런 짓을 하는 걸까요? 제품이 뭐 있는 그대로, 뭐 성능 그대로 쓰면 되지 뭐 한다고 굳이 머리 아프게 이런 짓거리를 하는 걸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오버클럭 가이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오버클럭은 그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기존에 사용하는 전력보다 조금 더, 그러니까 밥을 좀 더 많이 먹으면서 전력을 좀 더 많이 소모하면서 대신에 이 능력을 키워서 조금 더 많은 일을 시키는 게 오버클럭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물론 수율이 좋은 제품은 밥을 많이 주지 않더라도 좀 더 많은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밥이라고 표현하는 이 전력 소모량이 높아지면 필수적으로 지피유가 동작을 할 때 발생하는 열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증가한 열만큼 그래픽카드의 냉각팬이 더 빠르게 돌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또 팬 소음도 올라갑니다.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자, 여기서 undervolting은 그 반대의 결과를 목적으로 합니다. 전력 소모량을 줄이면서 지피유의 열을 내리고 또 그만큼 팬속이 줄어들면서 팬 소음도 낮추는 이런 부수적인 효과를 노리는 거죠. 자, 여기에 지피유의 발열이 낮아지면서 경우에 따라서는 오히려 지피유의 성능이 기본 설정보다 조금 더 효율적으로도 동작할 수 있는 가능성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laughs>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드린 내용들을 좀 정리해 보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야, 언더볼팅 그럼 엄청나게 좋은 거네. 야, 이 좋은 걸 왜 몰랐지? 뭐 이건 뭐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가 있는데, 만약 그랬다면 언더볼팅은 PC 사용자들한테 아마 필수 항목으로 다뤄졌겠죠. 자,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에서의 장점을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요게 포인트예요. 기대할 수 있는. 음, 가장 좋은 그림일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픽카드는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엔비디아만 예로 들더라도 지티엑스 십 시리즈는 아직까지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고요. 뭐 이십 시리즈, 삼십 시리즈, 그리고 뭐 사십 시리즈까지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아키텍처마다 제품의 성격이 또 다르고 또 동일한 뭐 사십 시리즈끼리라고 하더라도 제조사별 그리고 나의 어떤 뽑기운까지 더해져서 이 제품들이 보여주는 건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죠. 그리고 제조사에서 기본적으로 가장 좋은 성능을 보여주도록 세팅된 제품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undervolting을 하는 게 꼭 반드시 좋은 결과를 보여준다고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뭐 오작동의 가능성도 있고요. 또 제품에 나쁜 영향을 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무조건 이 undervolting이라는 건 좋은 겁니다. 꼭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방법을 알고 그거를 사용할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몫이니까요. 자, 그럼 undervolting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먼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준비물은 지난 오버클럭 가이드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어, 애프터버너와 combustor 이 두 가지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자, 기본 세팅은 오버클럭하고 동일합니다. 이렇게 애프터버너와 combustor를 나란히 이렇게 배치를 해줍니다. 애프터버너 및 combustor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영상 우측 상단에 나오는 오버클럭 가이드 영상을 먼저 시청해 주시면 이번 영상을 이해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애프터버너의 중앙 코어 clock을 조절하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옆에 보면 마치 휴대폰 안테나 모양으로 되어 있는 어떤 아이콘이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요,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이걸 커브 에디터라고 부르는데요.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그래픽 카드에 따라서 좀 내용이 이 그래프의 모습이 조금씩 다를 겁니다. 자, undervolting은 이 커브 에디터를 사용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먼저 커브 에디터에 있는 그래프의 Y축, 이쪽은 이 코어 clock을 의미하고요. X축은 코어에 들어가는 이 전압을 나타냅니다. 자, 그리고 이 그래프는 그래픽 카드별 바이오스 상에서 설정된 값을 기준으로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럼 이 그래프에 조금 더 익숙해져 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저는 이제 알티엑스 사공칠공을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이 모델의 커브 에디터 상에서 보여주는 그래픽을 보면 이렇게 clock이 올라가면서 전압도 함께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래프의 뜻은 이거죠. 높은 clock으로 갈수록 더 높은 전압이 필요하다. 뭐 요런 걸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제가 설명드린 부분을 이해하시는데 문제가 없으셨다면, 그리고 지난 오버클럭 가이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네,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제 언더볼팅 한 반 이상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아무것도 한 거 없는데 반 이상 왔다니까 좀 당황스러우시죠? 아니요, 반 정도 진짜 왔어요. 자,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요, 어, 진짜 쉽네 라고 생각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혹시 이쯤에서 아, 뭔가 어려운데 라고 생각하고 계신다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남은 방법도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시청하는 분들 중에 만약 초보분들이 계신다면 화이팅입니다. 응원할게요. 어렵지 않아요. 자, 이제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undervolting을 제가 시작할 건데요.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내가 사용하는 그래픽 카드를 이해하는 겁니다. 요렇게 말하면 지금 무슨 <laughs> 얘기인가 싶으실 건데요. 이제 보여드릴게요. 먼저 combustor를 실행시킵니다. 그럼 combustor가 이렇게 실행이 되면서 애프터버너 좌측으로 이렇게 지피유 clock이 표기가 되고요. 우측 하단으로 지피유 온도가 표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온도 위로 전압값이 나오는데, 만약 현재 요 전압값이 나오지 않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라면 요 밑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눌러주시고 여기 보면 전압 모니터링 기능 사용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요렇게 전압값이 나올 겁니다. 자, 이제 combustor를 이런 식으로 계속 실행시킨 상황을 유지하면서 여러분은 이 clock과 온도를 유심히 살펴보시면 됩니다. 뭐 제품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boost clock 값은 쭉 올라가다가 어느 시점에서 멈추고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뭐 살짝 올라갔다가 하는 모습을 반복하게 될 겁니다. 아마 그런 모습을 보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온도를 보면 아까 처음 구동했을 때 칠십오 도까지 올라갔다가 쭉 내려와서 지금 이제 칠십 도하고 육십구 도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대략 한 십 분 정도 돌려보시면요, 온도가 어느 쯤에서 이제 딱 잡히는 구간, 그리고 clock이 어느 구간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진짜 아주 뭐 소폭이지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 구간이 있을 겁니다. 자, 제가 테스트하는 모델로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온도가 뭐 육십팔 도, 칠십 도 그 사이 왔다 갔다 한다고 볼 수가 있고, boost clock은 현재 이천육백십 그리고 뭐 이천오백구십오 뭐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정리하면 이런 거죠. 제가 테스트하는 요 모델 칠십 도쯤에서 더 이상 온도 증가가 없고 이때 제품이 약간 뭐 throttling이 됐다고 가정을 했을 때 boost clock은 뭐 이오구오 그리고 이천육백십을 왔다 갔다 한다고 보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그래픽 카드에 따라서 이제 이 값들이 뭐 여러분들 카드에 맞춰서 뭐 다양한 값들이 나오겠죠. 그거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목표 clock 값을 정해야 되는데요. 자, undervolting은 전압을 낮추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성능 저하는 어느 정도 안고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단지 그 저하폭이 어떻게 undervolting을 세팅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요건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자, 테스트하는 모델, 지금 제가 테스트하는 모델 사공칠공 모델의 경우는 아까 뭐 이오구오에서 이육일공 사이를 왔다 갔다 했는데, 자, 여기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하면서 나는 전압값을 확실하게 내려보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뭐 이오구오보다 훨씬 낮은 뭐 이오팔공이라든지 뭐 이오칠오라든지 뭐 이런 거를 선택할 수가 있을 겁니다. clock이 낮으면 그만큼 성능은 그만큼 더 이렇게 내려가겠죠. 반면에 전압은 확실하게 낮출 수가 있겠죠. clock이 여유 있게 내려갔으니까요. 그리고 온도도 그만큼 떨어질 겁니다. 자, 반면에 만약에 현재 뭐 이육일공 이렇게 나오는데 이천육백이라든지 이천육백십을 제가 만약 설정을 했다. 그러면 큰 성능 저하 없이 사용할 수는 있겠지만 제품에 따라서 전압이 많이 내려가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어쨌든 전압을 낮출 수 있는 여지 자체는 좀 줄어들겠죠. 온도도 많이 떨어지진 않을 겁니다. 자, 결국 어디에 중점을 둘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일단 저는 사공칠공 모델을 테스트하고 있고, 뭐 사공칠공 자체가 소모하는 이 소비 전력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성능을 최대한 보존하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목표 clock을 이천육백십에 맞춰볼게요. 이제 그래프를 조절을 할 겁니다. 자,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뭐 요거는 기존에 undervolting을 하시는 분들은 보통 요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사용하실 텐데요. 첫 번째는 이 그래프를 전체적으로 끌어내린 후 작업을 하는 방식입니다. 자, 그래프를 보면 이런 식으로 점, 사각형 점들이 쭉 있는 게 보이실 건데요. 이 점을 마우스로 클릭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Shift 키를 누르고 클릭을 해서 움직이면 그래프 전체가 함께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뜨는 숫자 기준으로 뭐 마이너스 백 혹은 마이너스 백이십 혹은 마이너스 백오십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내리고, 요 내린 상태에서 이제 언더볼팅 작업을 하는 방법이 일 번입니다.
또 다른 방법은 그냥 그래프 자체를 전체적으로 내리거나 이런 게 없이 이 상태에서 언더볼팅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어떤 게 좋다, 어떤 걸 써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본인한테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언더볼팅하는 방법은 둘 다 동일합니다. 자, 그럼 이제 언더볼팅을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천육백십을 목표값으로 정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일단 시작 지점은 요 하단부 X축 전압값 기준으로 봤을 때 구백오십인 곳을 찾습니다. 자, 위에 애프터버너 화면을 보면 현재 순정 상태죠. 순정 상태에서 지금 벤치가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 지피유 전압값이 아까 뭐 천이라든지 구백구십오라든지 구백구십이라든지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압값을 구백오십으로 낮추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백오십에 해당되는 점을 클릭을 해봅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봅니다. 클릭을 하면 좌측으로 현재 이 점 위치의 clock 값, 전압값이 이런 식으로 하얀색 박스로 이렇게 표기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우스를 요 점으로 클릭을 해가지고 이 점을 위로 쭉 올립니다. 어디까지 올리냐면 왼쪽에 clock 숫자가 보이니까 요거를 올리면 clock 숫자가 같이 이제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이걸 이천육백십까지 올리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우스로 이렇게 조절하는 게 내가 원하는 값이 딱 이렇게 뜨거나 하는 게 좀 어려워요. 굉장히 미세하게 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생각처럼 이렇게 잘 조절이 안 됩니다. 점을 선택한 상황에서 Shift Enter를 누르면 그 위에 표기되는 무언가 이렇게 바뀌는 거 보실 거예요. 한 번 더 눌러볼게요. Shift Enter를. 그러면 플러스 백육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원래 이 점값에서 플러스 백육으로 해서 clock 값이 위에 올라왔다는 거고, 근데 우리는 clock 수치를 입력할 거기 때문에 이 플러스 백육이 아닌 한 번 더 Shift Enter를 누르면 현재 이 값이 위치한 clock 값이 이렇게 이천육백십일이라고 표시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값을 지우고 이천육백십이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엔터를 쳐줍니다. 왼쪽이 이천육백십으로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백오십, 이천육백십 이렇게 지금 잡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애프터번의 적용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다시 구백오십이 점을 눌러봐요. 그러면 이천육백십에 구백오십으로 해서 잘 잡혀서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 뒤에 그래프들 있죠. 요 위에 그래프들. 얘들도 함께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전압이 튑니다. 그래서 얘들을 전부 다 이천육백십으로 요 시점부터 해서 그 위에 있는 애들 다 이천육백십으로 통일을 해줄 겁니다. 끝에 값을 클릭을 해서 아까 한 것처럼 Shift Enter 해가지고 이천육백십 그리고 엔터. 근데 보니까 얘만 내려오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그대로 있죠. 그럼 일일이 다 클릭해갖고 이천육백십으로 맞춰주려면 너무 번거로울 겁니다. 그럴 때는 Shift 키 누르고 마우스 포인터를 딱 클릭을 하고 쭉 이렇게 dragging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역이 설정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천육백십으로 해주면 앞에 이 수치들도 다 전부 다 동일하게 내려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커브 에디터가 좀 버그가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이 입력한 게 바로 적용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입력을 한 다음에는 정확히 내가 입력한 값으로 적용이 되었는지를 재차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애프터버너에서 우리가 설정한 구백오십이 잘 잡혀 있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이제 전압값은 잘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lock 값도 현재 이천육백십으로 잘 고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옆에 combustor 화면을 그래픽 처리에 혹시 문제가 있는지, 뭐 이렇게 줄이 간다든지 뭐 그래픽이 좀 깨진다든지 뭔가 그런 부분들이 있는지, 아니면 오류가 생긴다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하는지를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분에서 한 이 분 정도 이렇게 지켜봤는데 뭐 특별한 문제가 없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전압을 한 단계 또 내리는 겁니다. 현재 구백오십에서 설정을 했으니까 그 다음 왼쪽에 있는 요 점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클릭을 해보면 밑에 구백사십오로 나오고 그 다음 왼쪽에 clock 값이 나옵니다. 뭐 좌측 clock 값이 이제 이천육백십으로 올릴 거니까 이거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밑에 전압 값이 구백사십오라는 겁니다. 요거는 뭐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그래픽 카드에 따라서 표기되는 값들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다시 또 이천육백십으로 올려야 되겠죠. 아까하고 동일합니다. Shift Enter 누르시고 나와 있는 값 지우시고 이천육백십으로 바꿉니다. 그럼 점이 위로 따라 올라온 게 보이죠. 옆에 이 점들하고 나란해졌습니다. 적용을 눌러봅니다. 근데 올라오지 않았어요. 그쵸? 한 번씩 이런 경우가 생기니까 올라올 때까지 다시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고 나니까, 적용하고 나니까 이제 전압값도 구백사십오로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 clock 값은 이천육백십으로 현재 잡혀 있고요. 자, 그리고 나선 또 동일하게 이 combustor 화면을 한 일, 이 분 정도 또 지켜봅니다. 특별하게 문제가 없다, 오류가 생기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 다시 또 내려갑니다. 자, 이런 방식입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확인해 보고 일, 이 분 정도 지켜봤는데 문제가 없으면 점점점 왼쪽으로 해가지고 전압값이 낮은 방향으로 계속 내려가면서 clock 값을 내가 목표한 clock으로 끌어올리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보신 게 이제 언더볼팅입니다. <laughs> 지금 말하면서 좀 민망하긴 한데 굉장히 좀 간단하죠. 쉽죠? 음, 보기에 따라서는 오버클럭보다 훨씬 더 쉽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전압을 계속 낮추다 보면 분명히 어느 시점에 이제 뭐 오류가 생긴다든지 그래픽 처리하는데 문제가 생기는 그 전압 구간이 있을 겁니다. 뭐 계속 내려갈 수는 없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이 그래픽 카드에서 제가 목표로 한 이천육백십 clock을 쓸 수 있는 이 언더볼팅 전압 값은 그 해당 문제가 생기기 직전 값일 거예요. 그렇죠. 이거를 바로 아 이제 막 써야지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뭐 벤치 프로그램을 따로 돌려본다든지 또 어느 정도 또 사용을 해보면서 뭐 이게 실사용하는데 문제가 없는지 안정화 확인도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저는 아까 전에 이천육백십을 목표로 해가지고 이제 언더볼팅 작업을 했는데 구백십에서 이천육백십까지가 적정 값이더라고요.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면서 언더볼팅 값이 이렇게 잡히면은 어, 오버클럭 가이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프로필 부분에서 이 디스크 클릭을 누르고 이제 프로필 깜빡깜빡깜빡 거리면 여기서 원하는 프로필에다가 이렇게 눌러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저장해 놓은 값이 이렇게 불러와져 있는 상황에서 여기 왼쪽에 스타트업이라고 윈도우 이 로고가 있는 이 버튼을 클릭을 해서 빨간색 테두리가 나오게 활성화시켜 주시면 이제 윈도우가 이제 가동되면서 이 애프터버너가 이 값들을 불러서 자동으로 언더볼팅을 적용시켜 줍니다. 그러면 이 언더볼팅의 효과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자, 배틀그라운드 리플레이를 기준으로 살펴보면 보시는 것처럼 순정 상태와 제가 진행한 언더볼팅은 성능적으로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 정도면 뭐 성능 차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반면에 전력 소비량은 평균적으로 사십 와트 정도 떨어졌고요. 온도는 뭐 대략 한 육 도 가까이 떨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드렸던 언더볼팅 방법을 통해서 뭐 어떻게 세팅을 하느냐, 어떻게 언더볼팅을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은 성능 차이가 좀 벌어지지만 대신에 전력 소비량과 온도는 더 낮출 수 있는 뭐 그런 식으로 세팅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성능 차이는 뭐 크게 나지 않고 거의 뭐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는데 그래도 뭐 소폭이나마 전력 소모량을 줄이고 온도를 낮추는 이런 방식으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영상 내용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